안녕하세요 여러분, 엔슬림 지방흡입연구소 닥터엔슬림의 이재영 원장입니다. 지방흡입 수술 후 회복 기간에는 다양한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그중 대부분이 아마 간지러움 증상을 느끼고 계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지방흡입 후 회복 과정에서 흡입 부위가 가려운 이유와 그 가려움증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방흡입 후 회복 과정에서 간지러운 증상을 느끼는 것은 굉장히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지방흡입 수술은 피부에 미세한 절개를 낸 뒤에 그 절개 부위를 통해 캐뉼라라는 흡입 기구를 삽입해 피하 지방을 제거하는 시술인데요. 이 과정에서 조직 내에 상처가 발생하게 되고 그 상처가 아무는 과정에서 간지러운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도 다치게 되면 그 상처 위에 딱지가 앉게 되고 딱지에서 가려움증을 느끼는 경우가 있으실 건데요. 마찬가지 이유로 캐뉼라가 지나간 자리 역시 조직 내에 발생한 상처가 아물고 피부 조직이 다시 자리 잡는 과정에서 그와 유사한 간지러움 증상이 나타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모든 상처는 아무는 과정에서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데요. 이때 손상된 조직의 회복을 돕는 세포들이 해당 부위로 옮겨가는 과정에서 히스타민이라는 물질이 분비됩니다. 이 히스타민은 혈관 생성 및 상처 치유에 도움을 주기도 하지만 동시에 간지러움을 유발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방흡입 수술이 절개 부위로 캐뉼라를 삽입해 왕복 운동을 하여 지방세포를 흡입 및 제거하는 수술인 만큼 제거한 부위의 근막이나 혈관에 손상이 갈 수 있는데요. 이렇게 손상된 근막이나 혈관에서는 체액과 혈액들이 뭉쳐서 붙게 되는 일명 바이오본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바이오본드 증상이 심할 경우 회복 과정에서 가려움증이 심하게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증상으로 인해 나타나는 가려움증은 염증세포들이 다량으로 증식하는 지방흡입 수술 후 일주일 후부터 시작해 새로운 혈관과 세포 조직이 생성되기 전까지 발생할 수 있으며 대략 3주 정도 지나는 시점에서는 완화되는 것이 특징이라 하겠습니다. 지방흡입 수술 후 가려움증은 대개 회복하는 과정에서 나오는 히스타민 물질 때문에 발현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가려움증을 영 참지 못하겠다 싶으신다면 병원에 내원하셔서 항히스타민제를 처방받으셔서 복용하면 됩니다. 이와 더불어 더 빠르게 가려움증을 완화시키고 싶으시다면 항히스타민제를 복용하면서 얼음팩 등으로 가려운 부위를 조금 시원하게 만들어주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또 피부가 건조하면 가려움증이 심해질 수 있기 때문에 보습제나 로션을 충분히 발라줘서 피부가 항시 촉촉하게 지켜주신다면 가려움증이 좀 더 완화될 수 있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대개 수술 후 3주가 지나면 별다른 조치를 하지 않아도 가려움이 많이 없어지니까요.
혹시 수술이 잘못돼서 가려운 건 아닌지 하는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 가려움증이란 것은 일반적인 회복 과정에서 일어나는 일이기도 하지만 다른 부분과 마찬가지로 개인차가 굉장히 큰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전혀 가려움증이 없으신 분들도 있겠지만 어떤 분들은 너무 가려워서 밤을 새서 긁어야 될 정도로 심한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병원에 오셔서 항히스타민제를 처방받아서 드시게 된다면 조금 더 편하게 회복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지방흡입 후 발생하는 가려움증의 원인과 이에 대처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 알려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지방흡입 후 나타난 가려움증으로 고민하는 분들께 도움이 되는 영상이길 바라면서 오늘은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엔슬림 이재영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